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이번 래더 쓰리에서 대단히 핫한 무술 어쌔신 삼 일차 기본 세팅이 완성되어서 소개드립니다. 우선 독사 스킬 때문에 피와 마나를 흡수해 생존이 말도 안 되었지만 언데드에게서는 피를 못 빨아 포션을 먹어주어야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너무 크게 신경이 쓰여 상시 피흡이 되는 세팅으로 한층 더 사기가 된 어쌔신을 준비해봤습니다. 보통 키라라는 투구는 용병에만 사용하고 저는 본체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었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본체에 사용하면서 새삼 훌륭한 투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든든한 저항과 빙결 방지가 있는 덕분에 레이븐 링을 벗고 반지에서 저항과 같은 다른 옵션도 편하게 챙겨올 수 있었습니다. 래더 쓰리 엄청나게 강력해진 모자이크 무술신 재미있게 즐겨보시고요. 저는 더 강력한 세팅이 완성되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레벨이 칠십구입니다. 칠십구 암살자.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맞췄고요. 민첩은 아이템 착용치보다 살짝 더 올려줬어요. 호랑이 기준으로 사천오백 정도 맞췄습니다. 지금 스택 쌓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어서 그냥 이대로 그냥 가고 있어요. 앞으로 뭐 이거를 예전에는 제가 만까지 올렸었는데 이런 적중률 같은 거 한번 확인해보고 나중에 한번 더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요만큼 사천오백까지 올렸는데 호랑이 기준 사천오백으로 올렸는데 뭐 명중이 잘 나와요. 나머지는 다 활력에다가 몰빵하고 있습니다. 저항은 지금 요 정도고요. 통계는 요렇습니다. 뭐 시전 속도도 나중에 좀 맞춰줘야겠고 공격 속도는 육십, 파괴참은 안 쓰고 있습니다. 무기는 모자이크, 반대쪽도 모자이크입니다. 필살기가 충전을 소모하지 않을 확률 오십 퍼센트, 무술 투스킬에 공격속도 이십, 피해는 이백사십육이고요. 명중률 보너스 이십 퍼센트, 적중당 생명력, 냉기 번개 화염 피해주고 뼈대가 불사조 일격 하나하고 천둥의 손톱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그림자 달인 하나 있고 코브라 일격 하나 있고요. 그림자 달인은 제가 한번 있는 걸로 써봤는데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바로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림자 달인은 거의 뭐 무호흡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에서는 챙기면 좋은 게 불사조 일격, 천둥의 손톱, 코브라 일격 그 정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얼음 칼날 챙겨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웨폰 블럭 그런 것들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구는 키라의 수호자입니다. 저항을 챙겨주고 빙결되지 않음이 있어서 초반에 좀 저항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커버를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빙결되지 않음이 있어서 반지를 좀 자유롭게 챙길 수 있습니다. 갑옷은 투지입니다. 타일코 엘드, 이번 신규 루너인데 반려가 좀 넉넉하게 붙어있고 공격 속도도 붙어있고 그리고 타격 회복 속도, 피하기 육, 저게 진짜로 좋은 옵션인 것 같아요. 뭐 깨알로다가 모든 저항도 붙어있고 일단은 요거는 이동속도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모든 저항 이십삼. 장갑은 드라쿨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게 왜 드라쿨을 했냐, 언데드를 때릴 때 피흡이 안 됩니다. 시청자분들도 많이들 경험을 하셨을 텐데 언데드를 때릴 때 이 코브라 일격으로 피흡이 안 돼요. 그래서 언데드를 만날 때마다 물약을 먹어줘야 된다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번거로움을 아예 없애버리자 라는 생각에 드라쿨을 챙겼습니다.
요게 말룬을 샀습니다. 말룬. 그리고 반지는 페케에 저항 두 개, 처치시 마나. 반대쪽은 모든 저항 십일. 허리띠는 귀깨미를 세팅을 했습니다. 받는 물리 피해하고 마법 피해 감소, 요거 때문에 쓰고 있고요. 뭐 적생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죠. 그리고 장화는 지금 달려 삼십에 번개 저항이랑 독저항 붙어 있는 거고요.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장화는 나중에 그림자 춤꾼이나 아니면은 선혈기수 이런 걸로 맞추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원소 피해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상급으로 맞추진 않고 있습니다. 나중에 후순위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수수께끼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후순위로 장화를 맞춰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wap을 하게 되면은 포집, 콜트암스, 반대쪽은 영혼입니다. 참들은 좀 attack rating 있는 것들로 좀 챙겨봤습니다. 그리고 저항이랑 뭐 이런 것들, 어나이어러스 십육에 십오 챙겼고요. 스킬 덫은 하나도 안 줬고요. 그림자 단련은 weapon block을 오십 정도까지는 맞춰주려고 합니다. 하나만 찍었을 때하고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까지만 찍어줄 거고요. 나중에는 초기화를 해야겠죠. all skill이 많이 늘어나면. 그리고 정신폭발은 나중에 디아블로 잡을 때나 그럴 때 스택 유지하려고 정신폭발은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흐리그는 좀 위험할 때 쓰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스킬 초기화하면 없애줘도 될 것 같아요. 무술은 호랑이 일격 max, 천둥의 손톱 max, 불사조 일격 max 찍었습니다. 지금 용의 발톱을 다 가고 있는데 나중에 초기화를 하게 되면은 요거 용의 꼬리 한번 찍어가지고 화염 쪽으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지금은 화염 저항참이 좀 부족하고 해서 이쪽으로 안 찍고 다 이제 용의 발톱 쪽으로 찍고 있습니다. 용병 투구는 방벽입니다. 받는 피해를 많이 줄여줄 수 있어서 신기루나 방벽, 샬 리오 솔로 세팅을 했고요. 갑옷은 네프룸입니다. 아무래도 저항이 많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저항 오십에 원거리 방어력 이백팔십 있는 걸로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무기는 조화입니다. 일단은 수수께끼를 맞추고 나면 이 조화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동속도 때문에 쓰고 있고요. 냉기, 빙결 화살로 쓰고 있습니다. 운영법은 아시죠? 코브라 일격 먼저 삼 스택 맞춰주고 앞에서부터 스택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파괴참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싹 다 삼 스택까지 맞춰가지고 싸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드라쿨 때문에 죽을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언데드나 뭐 모든 몬스터한테서 피흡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했고, 나중에 이제 뭐 횃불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그냥 세죠. 그만 때려.
파괴참 없이는 안 다녀봐서 파밍하는 곳이 어디가 좋은지 모르겠네요. 신하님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빌드? 히드리고 공포셋인데 참고할 만한 거 있나요? 히드리고 공포셋. 음, 유튜브에서 크딜 공포라고 치시면은 네, 있을 겁니다. 그죠? 웬만한 세팅 영상은 다 올라와 있으니까 그 중에서 하나 잡아가지고 보통은 일균 세팅, 대균 저단 스피드 세팅 그런 걸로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ladder에는 leveling 가이드만 올려놨어가지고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제문이 먹혔나 봅니다. 통찰재료 한 방에 나왔네요. 이야, 저게 돼? 저게 된다고. <clears throat> 이게 그 디아블로 잡을 때는 그 꼼수 가지고 마인드 블래스트 써가지고 하면 되고, 바알 잡을 때는 오다리에서 스택 쌓으면 되니까 이렇게 attack rating에 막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물론 이제 바, 그 횃불 딸 때나 그럴 때는 조금 이래도 되나 싶네. 레코드 플레이트 나와 버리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블리자드 보고 있나? 야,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첫 번째 레코드 플레이트는 핀들이 주고, 두 번째 레코드 플레이트는 가생해서 주네요. 음, 너무 감사드립니다. 벨로님 그 욕하시면 안 됩니다. 그 중간 손가락 그렇게 막 채팅에다 올리시면은 대신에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와, 이게 스택 때문에 손을 놓을 수가 없네 이게. 오징어 죽었어? 나 필요해요 형. 저는 자룬이 필요해요 형. 일 대일 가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음, 감사드립니다. 레코드 플레이트 나와버리고.
오음이랑 백스 사이쯤 하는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음이랑 백스 사이. 그러면은 오음백스 그 정도로 만들고 계속 모아봐야겠네요. 그럼 감사드립니다. 보고 있나 블리자드. 자론을 달라. 자론을 달라. 음. 탈목 여섯 개 드셨어요? 누가 탈목을 여섯 개나 드셨어요? 진짜 레전드네. Weapon block 몇 레벨이지 지금? 음. Weapon block 그만 올리고 음... 퀵 찍고 싶네. 보스 어딨어? 여기 있네. 널 빨리 죽여야 된다. 오케이. 자, 에테스가는 용병 있습니다. 가까이 붙어야지. 그 왜 떨어져 있어? 브라켄쉘.
Arise, Diablo, Lord of Terror.